우리 민족의 가슴에 새겨진 문장, 그 다섯 줄의 힘을 아십니까? 그 문장들은 우리를 버티게 하고 우리를 일으켜 세운 힘이었습니다. 첫째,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윤동주, 그 이름만으로도 우리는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부끄럼 없는 삶, 그 고결한 마음이 우리 겨레의 혼에 닿아있죠. 둘째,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사옵니다. 충무공 이순신, 죽음을 앞둔 순간에도 희망을 말했습니다. 아직 12척 있다. 그 믿음이 133척의 적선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문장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용기의 본질을 깨닫습니다. 셋째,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리니 꽃 좋고 열매 많나니. 용비어천가에서 온 이 문장은 깊은 뿌리와 샘처럼 맑은 물을 노래합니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끈기와 굳은 심지를 사랑했습니다. 넷째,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우리 애국가는 왕을 찬양하지도 전쟁을 노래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자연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얼마나 간절하면 동해가 마르고 백두산이 닳도록 영원을 바랬을까요? 다섯째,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삶은 아득한 고갯길을 넘어가는 것. 함께 가야만 버틸 수 있는 길. 그 길에서 우리는 노래하고 또 희망했습니다. 이 다섯 문장은 단순한 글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누구인지 말해주는 우리 민족의 혼입니다. 지금 당신이 힘들고 흔들린다면 기억하세요. 우리는 항상 뿌리 깊은 나무였음을, 그리고 당신은 우리 역사의 힘입니다.